와, 여긴가 보다요. 김시영. 숙소. 남도민박. 아, 형 여기 좋다. 앞에 바닷가고. 아, 저 여자들 안 올라왔나. 이야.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좋다.
가자.
쿵쿵따?
자, 1박. 예. 자, 저희가 아주 오랜 여정 끝에 남도 민박의 아름다움 보십시오, 김시 형님.
아. 네.
와, 바다. 어? 그리고 밭, 이 푸른 밭. 그리고 민박, 이 아름다운 민박. 함평에는
해수찜.
해수찜이 되게 유명하대.
네.
바닷물로 하는 온천이 있는데 딱이 으슬으슬할 땐 다 같이 가서 해수찜 한번
바닷물로 하는 온천욕이 되게 유명하네요. 오늘 같은 날 딱이야. 이렇게 으슬으슬할 때 해수찜.
아이어모가 아름다운 여행의 끝을 보여드리도록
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이 해수찜.
하겠습니다.
예.
이 사람 그거 한 사람 같아.
됐지?
어머니 이거 잘 해주세요.
네. 저 사람 알았잖아. 야, 야! 1박 2일.
예, 맞아요, 어머니 1박 2일.
1박 2일. 1박 2일.
보자고 보자고.
아, 괜찮아요. 마늘밭 다녀오신 거예요?
할머니.
어머니, 어머니, 마늘 함평 마늘 유명해요.
이 사람. 마늘 또 양파
예. 예.
응.
등등 다 해.
해수찜도 유명하죠. 해수찜.
해수찜 또 유명하고.
와. 어머니 그래 펜션 예 전화 이따 받으세요.
전화 오셨네. 전화 오셨네.
야! 여보세요?
예.
왔어 왔어. 이거 뭐냐, 개지원들이 왔어 다.
개지맨이 아니고
그 1박 2일짜리.
1박 2일짜리.
알았어, 끊어.
끝나. 민박을 직접 운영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제 내가 일 안 하려고 서울 내기로 이제 쩌름 하나 짓고 여기
아. 근데도 어머니 일하셔가지고 손 이렇게 막 마늘밭 다녀오셔가지고.
더러워 이거 찰로.
야, 손이 어떻게
뭐가 더러워요, 그게 흙이.
아, 깨끗한 거죠, 어머니.
손이 호동형 손보다 더 커.
<laughs> 우세기롭네.
어머니 1박 한 번 해주세요. 1박.
어?
나
1박 한 번 해주세요.
1박 2일.
오늘 남독의 큰손 우리 할머니랑 따뜻한 밤 보내도록
예. 예.
되게 큰 손.
하겠습니다.
예, 코미디계의 대모십니다. 예.
<laughs>
저희 셋이 하루 묵을 건데요.
응.
하루 민박 요금이 얼마 정도 되는지.
어디서 자요? 얼마예요?
여기는 이렇게 주말에는 6만 원,
응.
네.
저기는 5만 원.
그럼 우리 5만 원짜리 방에 있으면 돼.
갈아입고. 차 안이 추워? 예. 황사주의보가 떴다.
예?
황사주의보래요.
배고프고 더럽고 황사에다가 비 오고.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황사에 바람도 이런데 일하시는 분이 없을 텐데.
그래도 일단 시도는 해봐야 될 것 같고 오늘 같은 날은 뭐 정 안 되면 어쩔 수 없어도 가급적이면 야외는 피하는 게 좋아요. 이런 날은.
그러겠죠?
예, 야외에 머무르면 안 좋은 날이기 때문에 너무 막연하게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뭐 몇 군데 한두 군데 정도 마음에 드는 이름이라도 정해서 그 면이나 읍을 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지금.
아, 곡성 군이에요?
예, 곡성군입니다.
군이에요?
요 곡성구 곡성 이 본다고 안 하고 그저 가보는 거지 뭐.
어우, 너무 춥다 근데. 어우.
야, 이거 대가리. 야, 여기 대가리라는 동네가 있는데. 여기.
대강면 대가리.
네. 대강면 대가리. 일단 이 정하고 가면 복잡한데 일단 가봅시다. 이쪽 일단 직진 그냥 헷갈릴 때 직진이야.
아,
길이 있나?
길이.
일단 들어오면 집에 있긴 있잖아, 그지?
예.
아, 지금 막혔다. 돌려. 아, 진짜 헷갈린다 지금. 집중력이 떨어져가지고. 이거 방송을 하는 건지 이게 둘이서 진짜 <laughs> 무진이를 하는 건지 헷갈린다.
아.
댄스 한번 해야 되겠는데?
네? 댄스 한번 해야죠.
한번 해야지.
자, 그렇고 어깨에다가 자, 또 이렇게 해갖고
우와! 우와! 이것도 해수면이고 이것도 해수면이에요?
예.
해수 그러니까 바닷물이라는 거죠?
그러면 저거 해쯤인지 바람 빗물어겠어. 자, 이렇게 해갖고 몸을 닦은 거예요.
예?
말아서 닦은 거 안 했죠?
예.
수건 하나 더 없나?
왜 머리 왜 해야 되는데 나? 와, 이거 특이하네. 살면서 별 체험을 다 하네. 어? 어때 뭐야? 아, 이거 가리고 있어. 수건에 뜨거운 물에서 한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인 것 같아. 이게 그냥 그 느낌이 그 느낌이 아니야.
형, 이게 피로가 확 가는 것 같아.
확 풀리네 피로가.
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김도사님.
아이고.
김도사님 이건 어디가?
지리산에서.
아, 지리산에 계셨습니다.
지리산에서 12년 동안 제가 나이가 이제 600살 정도 되다 보니까.
아이고, 오랫동안 계셨구려.
아이고, 아직 어리네요.
아유, 아직 피도 안 마르셨네요. 600살.
600살이면 뭐 도사 자격증에 잉크도 안 말았어요.
피가 마르면 죽는 건데. 그러면은 선배님은 올해 나이가 1400살.
1400살입니다.
그럼 선배님은 나이가 1378살입니다. 예. 이때가 신발이 제일 좋을 때지.
네.
좋을 때지. 쭉 올라올 때지. 어우, 이 나가기 싫다. 어우.
형, 이렇게 하면 샤워를 안 해도 된다고요?
어.
왜?
개운 찝찝하거나 끈적거림이 없대. 어?
느낌이 비슷해서 약간 태어나고
근데 진짜로 나 말도 안 되는데 나도 지금.
피부가 말도 안 된다니까? 어? 이런 피부구나.
말이 되는데요?
야, 형아. 형 만져봐봐. 어, 진짜 장난 아니야.
되게 부드러워.
나 진짜 장난 아니야.
피부를 위해서라면.
예, 많이 한다고 좋은.
와, 진짜. 1300세 도사님. 와, 얼굴 봐.
우리 이거 샤방샤방 좀 해줘요. 샤방샤방. 라라라라라라라 막 이거잖아. 난 좋아, 난 좋아.
제가 여러 번 낙오해봤지만 진짜 역대 최고로 우울한 것 같아요. 와, 진짜 답이 안 나와요. 어떡하죠?
오케이.
형, 여기가 완전 시골인데요, 거의. 와.
와, 일단 인심이 딱 동네가 인심이 좋게 생겼다.
야, 근데 여기서 여기
일단 여기 가면 예, 일단 오른쪽으로 오른쪽 차를 세웁시다. 여기가.
마을회관인가 여기?
여기가 마을회관 분위기니까 완전히 전형적인 산골 마을입니다.
와.
예. 아, 근데 원래 그 시골에 오면은 일단 그 시골의 이장님한테 인사드리는 게 예의인데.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어머니 여기가 한이 맞죠? 여기 지나가다가 동네가 너무 이뻐서 들어왔어요.
예.
요 지나가다가
예.
예. 예. 아, 저 아시겠어요?
예.
봅게 알고.
어머니 식사를 하셨어요? 식사를 다 하셨고.
예.
아, 다 끝마쳤어요? 예.
어디?
그럼 어머니 여기는 얼마나?
여기 그러면 이장님 댁이.
아, 그 밥을 잡숴야 거인데. 밥을 잡숴야 거인데 어쩔까?
밥이요?
예.
아, 예, 저희가 민폐.
아니 뭐 일도 안 하고 어떻게 밥을 얻어 먹습니까? 일을 하고 밥을 먹어야죠. 예.
요 검은 집 기와요?
요
바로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가면 세
네, 고맙습니다.
아, 일단 이 시골 집 아닙니까 일단.
예.
예, 무전이 하다 그러니까 걱정을 해주시고 일단
야, 이게 진짜 덥석 그냥 아, 잘 먹겠습니다 할 뻔했어요. 여기가 이장님 댁. 여기라고 그런 것 같아요.
반.
어머니.
예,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 깜짝이야. 오.
어머니 저.
예.
어머니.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여기 저 이장님 댁 맞습니까?
어디 예, 맞아요.
아, 예.
저희 1박 2일 그 팀에서 왔습니다.
예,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갑자기 반갑습니다.
아니, 뭐 하고 계세요?
예.
갑자기 저희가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제 나 목소리 다 듣던 목소리 같아서.
어머니 들어갈까, 예? 아, 들어가도 됩니까?
예.
어머니 식사를 하셨고, 예?
야.
이장님.
목소리 많이 듣던 목소리 같아서.
아, 형 진짜 형 동적인 목소리예요.
아, 이장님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이장님 뭐 하고 계세요?
아, 인자 식사하고 방에 들어갔어요.
아, 식사하시고.
식사하시고, 아, 식사 다 하셨어요? 예, 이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이제 안녕하세요. 아유, 이제 안녕하세요.
예, 이장님 안녕하세요. 예, 이장님. 예, 이장님 자꾸 발로 오시고. 아, 괜찮습니다. 이장님. 이장님. 아니, 어머님 어디 가세요?
예, 밥 주려고 나가다가.
아, 개밥 주시려고. 어머니.
개밥,
개밥을 개밥을 어머니가 왜 하세요?
우리가. 개밥 저희가. 아, 예.
우리가 어디다 주면 됩니까, 어머니?
어디든
아, 요.
아, 어머니 이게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 겁니까?
예?
맛있어 보이는데요?
사람 먹을 게 아니에요.
사람 먹는 건 아니고.
백구야.
여기다 담아줄까, 어머니?
여기.
예, 그쪽이에요.
빼고 뭐라, 빼고 뭐라. 겁먹지 마라, 겁먹지 마라. 아이, 겁먹지 마라. 뭐라, 뭐라. 예.
야, 잘 먹는다.
그래, 빼고 천천히 뭐라. 이장님, 예. 우리가 이거 지나가다가 예, 아이고 마을이 막 산고마처럼 너무 이쁘고, 그럼 막 김이 모락모락 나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예.
요, 이승.
아, 저도 아세요? 아, 예, 예.
야,
아, <laughs> 야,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강선생 진짜.
맞습니다.
야, 너무너무, 예.
아니 사실 예고도 없이 이렇게 찾아뵈가지고 큰 실례하는 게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진짜 미남이네.
예,
아,
고기보다.
사실은 예고도 없이 이렇게 갑자기 기습 방문해가지고 놀라셨죠?
갑자기 너무 저희도 지금, 예.
아니, 나 진짜 놀랬구만요.
예.
놀랬어.
근데 크게
회관에 가서 하룻밤 주무셔도 돼.
아, 저희가 한 번에 맡겨야죠.
아, 잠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예.
밥 먹는다고? 밥?
아니야.
아니, 밥도 잡으려면 밥도 주세요.
예. 아유, 이제 너무 싫으니까.
아니 뭐 아무 일도 안 하고 뭘 얻어먹습니까?
아이,
우리가 뭐 일을 좀 도와드릴 게 없을까 예.
응?
뭐, 밀어두신 일 없을까요?
예.
저희가 일 하나 진짜 잘하는데.
예.
아, 해라고 하는데 이제 뭐 일을 해.
근데 일단 회관으로 가시자고.
해가 있어야지.
예.
회관.
해관은 일단 예 그거보다는
아, 불을 떼야 회관 따스거든.
보자님지.
불 우리가 떼우면 됩니다. 불은 예.
아니야, 전기만.
아, 챙기가 아, 아궁이를 하는 게 아니고 예.
아, 저희가 사실 무전여행이에요. 저희가 돈을 한 푼도 없어가지고요. 그냥 정처 없이 떠돌다가.
그럼 돈 좀 달라고?
아니.
아니. 그냥 우리가 이거를 저 체험을 하고 싶은 온 것도 아니고 예.
예.
어제 우리가 뭐 시합을 했는데 꼴찌를 해가지고 예. 해서 우리가 그
맞아, 그 1박 2일 보면은 게임을 해갖고 지면은 고생을 하더라고 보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중요 프로그램 중에서 1박 2일 자주 보거든 내가.
예.
근데 이제 두 분은 본격으로 진짜 반갑고 우리 부락을 자랑으로 말하자면은 공기 좋고 물 좋고 가을이면은 대봉감, 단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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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지금 가면은 자연산 감을 먹을 수 있습니까?
감은 없고 이거 봐봐.
이거 화장실이고
야, 여기 저장고인가요? 어?
이거는 냉동
냉동 창고인데 이거 감이 작년에 따다 놓은 거 이거 저녁에 놓고 갖다 먹으라고 이거.
예. 아 이거는 야.
이거.
근데
야.
예.
이거 감 먹을 때에 이 껍데기를 다 벗겨버리고 속 안만 먹어야 돼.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봐봐.
이건 얼마나 그럼 저장해 놓은 겁니까 아버지?
이거 가을에 따갖고 해놓은 거예요. 이거 하나도 안 떨어 먹으면 먹어봐.
예, 작년 가을이면은 몇 개월 됐는데 상해 안 상합니까?
하나 먹어. 안 상해 때 하나도 안 상해. 이거 먹어도 아무 이상 없어. 괜찮아 먹어도. 맛있지?
그냥 이거 진짜 가을에 따신 거예요? 작년 가을에?
자기 가을에 따는 거예요. 왜? 얘는 왜 울라고 그래? <laughs> 어?
너무 맛있어요. 달아요.
아까 저 잔에 플라스틱 물 뻔했어요.
오늘 더 칠게요. 오늘 처음 먹어요, 밥을. 음식 자체가 처음.
오늘 하나 좀 먹어봐. 하나 까갖고 껍데기 먹지 마.
야, 이게 작년 건데 아직도 그냥.
껍데기 먹지 말고 알만 먹으라고.
아.
내가 밥 먹고 생각해 보자고. 뭐 이러고 있으면 매실밭에 가서 저 뭐야 걸음 찌끌더니 걸음.
그럼 예, 내일 몇 시에?
예, 매실 예, 매실밭
몇 시에 일나가십니까? 원래대로.
내일 아침에 8시나.
8시요.
주변 분들 인심이 좋으니까
네.
이것이 뭔지 알아? 이것이?
고민 말씀하지 마세요.
이게 뭐예요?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게 뿌리입니다.
그래, 뿌리.
예, 이 뿌리예요.
뿌리. 그래. 그 말라가지고 빠셔갖고 저 물에 묵은 거 아니냐?
이거 도라지 아니죠?
돌아자요.
아버지 무슨 뿌리인데 그럼 이거 이제?
저 할머니한테 물어보고.
예. 아니 아버지도 모르면서 우리한테 질문을 하세요.
저 뿌라고 뭐 이거인가? 저 뿌라고 이거요. 아, 형님 저거
이야, 승기야.
야, 야, 고진 같네.
고지가 빛이 왔어요. 빛이.
야, 이장님이 둥글레.
아, 둥글레.
아, 어머이, 어머이. 그러면 저거 가지고 둥글레 차 만드는 겁니까? 끓여 가지고.
말려서 이제 볶아갖고 둥글레 차 만든 거예요.
야, 요 들어와.
아, 저걸 가지고 예. 예?
촬영 그만 들어와.
촬영 오늘 하루 종일 해야 돼요.
촬영 그만해.
여기는
알을 누가 놔?
알이요? 어. 알을 닭이 낳죠.
그 알은 누가 낳는데?
닭이 낳죠.
그러면
닭이 되기 전에는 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알을 누가 낳냐고.
닭이 낳죠.
그러니까. 닭이 먼저지.
신종플루는 감기다. 맞죠?
아니지. 독감은 감기다.
감기죠.
아니다. 같다?
어? 독한 감기가 독감 아니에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요. 다 같이 시원하게 뭐 어차피 뭐 몸 닦는다고 생각하고.
UFO는 둘 다 있다고 믿어요?
난 UFO 안 믿어. 난 UFO 없다.
너 안 믿어?
나 안 믿어요.
진짜 안 맞아. 같은 게 난 하나도 없어.
아니 얘랑 지금 우리 오면서 얘기했는데 어떻게 지금 이 시간까지 같이 있지?
<laughs> 진짜 신기해. 진짜 안 맞아.
스님. 안녕하세요, 스님.
예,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1박 2일에 돌아왔습니다.
네, <laughs> 여기는 네, 반갑고.
김종민입니다. 예. 네, 은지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 템플스테이라는 걸 저희가 처음 접해가지고 저희가 직접 체험해보고자 이렇게 직접 찾아왔습니다.
예. 아이고, 오시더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니다, 너무 좋은데요?
예, 지금 매화 향이 아주 좋을 때 오셨네.
명소예요, 명소. 아, 매화예요?
예. 이제 저
아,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한 11분씩 되네?
아니, 밥 아니고 우리가 그냥 저 산에 올라가서 그냥 그 카메라 켜먹고 할게요. 저희들 알아서 그냥.
밤에 어디 산에 올라가?
밤에 후라시 들고 와서 그냥 뭐 흙이라도 밥 먹고 하지 뭐예.
이제 그를 막정 촬영할 때만 그렇게 하고 촬영 끝나면 집 와서 밥 먹으라고.
예. <laughs> 아니,
아, 1박 2일. 야.
1박 2일 리얼입니다.
아, 그거는 우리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진짜로요. 예.
아, 그래도 이런 건 살짝 숨겨도 괜찮아요. 이런 건 살짝 숨겨도 괜찮은 거예요.
아버지 옛날에 방송 해보셨어요?
아니, 그 내일 아침에 진짜로 매실밭에 걸음 해줄 거예요?
예, 예.
예, 그거 물론이죠.
그래 우리가 밥을
예.
내일 아침에 7시.
예, 7시.
예, 7시.
7시 가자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자고. 그래, 그럼 이제 그렇게 하기로 하고.
예, 그래 우리가 발을 뻗고 잠을 잘 수가
예.
이제 촬영 끝 해, 이제.
있죠. 아, 촬영을 우리는 하루 종일 찍어야 됩니다, 뭐.
이게 나하고 촬영 끝.
아, 이장님하고는.
이.
그럼 이장님 이따가 뭐 저희들 또 뭐 예를 들면 자신부로 시킬 게 있으면 저희들 언제든지 불러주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이제 좀 이따 집 물어라고.
너무 고맙습니다.
예. 아버지 그럼 밥 먹으러 갈까요?
예.
응, 가.
예.
그 사모님이 전화해 주시기로 했어요.
자.
지금 스태프들 밥까지 다 하고. 저희가 괜찮다고 말씀드린 이미 쌀을 이렇게 안 치셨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신세를 갚아야 될거예요, 이거 근데?
형, 걸음을 걸음 다
내일 아침 걸음만 해주면 돼.
예. 그 스태프들 다 해야 됩니다.
같이 나오셔야 돼. 다.
네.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예.
아니, 며칠 한 100주 되는데, 그럼 이미 다 했어. 했는데, 이제 꼭 여기서 얘기해서 하니까 가서 한 20분만 하면 돼, 20분.
예. 와, 진짜. 와.
아, 아버님 진짜 연.
아, 이장님 정말 방송 조작 방송 1인자세요. 진짜. 이장님 뭐 말씀을 잘하십니까? 아니면 따뜻한.
아니야, 그만, 싹.
예. 야, 딱. 예.
전화 주세요. 저 기다리고 있을게요.
예, 고맙습니다. 이장님 기다리겠습니다.
예.
이장님 전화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장님.
내가 밥 해놓고 전화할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아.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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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